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애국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 가장 악질적인 전 세계에서 볼 수 없는 가장 새빨간 집단에 의해서 불법 탄핵되고 인신감금되신 지가 800이 되었습니다. 800일 동안 우리는 그렇게 외쳤습니다. 대통령이 죄가 없다고, 아무런 죄가 없다고 그렇게 외쳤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점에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받은 것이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하나의 죄라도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죄 없는 대통령이 이 800일 동안 인신감금당해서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가 다 무너져버린 대한민국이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지 못하고 아직도 저 좌파들한테, 저 배신자들한테, 저 썩어빠진 언론방송에 속고 또 속아서 굴종하는 이 현실을 보면은 안타깝기가 그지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2년 전 창당하는 그 시점부터 우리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을 찬탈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제 얘기가 틀렸습니까, 여러분? 지금 문재인 씨 하는 꼬라지 한번 보세요. 6.25를 북한 남침에 대한 6.25 한마디 얘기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 한마디 얘기하지 않고 현충원 가서 추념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전몰 유가족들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 전몰 유가족들한테 6.25 남침의 전범인 김원봉을 얘기하고 김원봉을 존경하듯이 김원봉이 주체가 되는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라고 그것을 전몰 유가족 앞에서 대못을 들고 자유민주주의야 무너져라! 우리는 너희들이 있어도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간다고, 그것도 대한민국 국민을 향해서 도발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가족을 잃고 자기의 형제를 잃고 자기의 아버지 어머니를 잃어버린 전몰 유가족 앞에다가 대못을 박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 자유민주주의의 대통령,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이제 대놓고 체제전쟁, 역사전쟁, 체제 죽이기, 역사 바꾸기를 하겠다고 도발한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6월 6일 김원봉 도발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작년 9월 19일 날 평양 가서 군사합의했는 그 여적죄뿐만이 아니라 6월 6일 우리의 군인들에게 완전히 빨갱이 군대라고 선언해버린 그날 전몰 유가족들한테 당신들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대한민국에 속아서 자식들을 잃었다고 대못을 박아버린 이 문재인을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대놓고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대놓고 자유민주주의 무너뜨리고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 하겠다는 속내를 다 드러낸 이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들이 좌파들이 세상을 뒤흔들고 좌파들이 공산화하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완전히 사회가 무너지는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각하는 5.16 혁명을 했습니다. 지금은 체제가 무너지고 위대한 역사가 다 무너지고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전몰 유가족 앞에서, 그 전몰 유가족 앞에서 전범을 찬양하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은 바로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2년 전에 대한민국으로 자유민주주의가 찬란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2년 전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우리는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태극기 혁명은 다섯 가지 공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수호하자. 두 번째는 배신자 역적들을 절대로 용서하지 말고 역사의 심판을 하자. 세 번째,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네 번째, 대한민국에 다시는 친북이라는 얘기, 종북이라는 얘기, 주사파라는 얘기, 이 빨갱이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고 하는 것이 태극기 혁명 아닙니까, 여러분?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북한 3대 세습 정권을 몰아내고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하자는 우리의 태극기 혁명을 이제는 할 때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언론 방송이 다 넘어가고 권력기관이 다 잡히고 행정기관이 다 잡혀도 오로지 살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는 국가가 위난에 처하고 국가가 망하게 됐을 때 그것을 지킨 사람은 민초였고 그것을 지킨 사람은 국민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용서하지 맙시다. 이제는 더 이상 저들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하지 맙시다. 이제는 저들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으로도 인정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저 붉은 세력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자! 대통령께서 힘드시지만은 저는 매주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건하십시오. 박정희 대통령 각하 따님답게 절대로 불의에 굴종하지 말고 붉은 세력에 굴종하지 마시기를 기도드린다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고 다음 총선을 치를 수 있다고 봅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지 않고 다음 총선을 치를 수 있다고 보십니까? 황교안을 비롯한 이 배신자 세력들, 자유한국당도 박근혜 대통령 묻어놓고 다음 총선에서 과반 얻을 수 있다고 봅니까? 착각하지 말라는 소리. 한마디 800일 동안 말 한마디 하지 않지만은 그분을 석방하지 않고는 다음 총선을 치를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애국 동지 여러분, 이제 우리의 결기를 하나로 모읍시다. 이제 저들과 일전의 전쟁을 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저들을 놔두고는 대한민국의 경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체제가 무너지고 역사가 뒤집어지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뭉쳐도 그때는 늦은 겁니다. 간만 보지 마라 말이에요. 황교안, 황세모하다가 황사과하다가 황배신하는 그날이 멀지 않았는데도 아직도 자유한국당에 미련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JTBC의 태블릿 PC는 거짓이고 가짜고 조작됐다는 것이 법원 내용에 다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태블릿 PC의 1심 판결을 동의한다고 인정한다고 얘기하면은 그냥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잘 됐다고 얘기해버려라 말이야. 어설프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또 애국 국민들한테 피눈물 가슴에 비수를 꽂는 그 보수 짓들을 하지 마라 말이야. 홍준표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까불지 마라 말이야. 자신 있으면은 조원진이를 고발하라 말이야. 바로 영창에 집어넣어버리겠어. 어디 건방진 새끼가 말이야. 자기가 했던 일들도 잊어버리고 감히 대한애국당을 이러쿵저러쿵, 박근혜 대통령을 이러쿵저러쿵 가만히 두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경고가 아니에요. 한 번만 더 대한애국당 거론하고 박근혜 대통령 폄훼하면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진실을 까발리겠어요. 다시는 대한민국 정치판에 나타나지 못하도록 하겠단 말이야. 그래도 자신 있으면은 한번 떠들어보라 말이야. 다시 한 번 더 홍준표한테 경고한다. 까불지 마라. 그 입 다물라. 홍준표가 거론할 지금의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의 시대는 그렇게 경망스럽게 체제에 대한 이념도 가지지 않고 대한민국의 중심이 뭔지도 모르고 경망스럽게 떠드는 그런 사람들이 판을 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나라가 다 망했는데 무슨 놈이 앉아가지고 홍카콜란가 지랄 같은 걸 하고 있냐고. 용서하지 맙시다. 이제는 2년 전 대통령께서 인신감금되는 그러한 상황에 애국 국민들이 아닙니다. 그때는 눈물만 흘리고 땅만 치고 가슴만 쳤지만은 이제는 결코 그냥 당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앞장서서 목숨을 걸고 싸울 테니까 동지들이여, 용기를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